돈을 모으고 부자가 되려면은 버는 것만 잘해도 안 되고 지키고 잘 쓰고 돈을 잃지 말아야 한다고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서 이 네 가지를 말하더라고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네 가지를 다 가지고 있지도 않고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도 없는 사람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버는 능력은 있는데 세 가지가 없었어요. 벌기는 정말 열심히 벌었는데 항상 돈을 잘 벌 줄 알았고 미용을 하다 보니 항상 지갑에 돈이 두둑했어요. 젊으니까 겁도 없고 옛날에는 카드가 없었어요. 그래서 늘 하루를 마감하다가 보면은 돈을 큰 가방에다가 넣어 가지고 와서 집에 와갖고 정리하고 그랬거든요. 그때는 그랬어요. 제 나이 또래 같은 연배에 태어난 사람들은 제 말이 이해가 갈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고도성장 사회다가 보니 뭐든지 잘 되었다고 봐야 돼요. 아마도 돈을 갈퀴로 긁어 모은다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어떤 때는 돈을 간추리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세어보지도 않고 은행에 그냥 가지고 갔어요. 그때 돈 좀 번다는 사람들은 누구나 호황을 누렸고 그때 부동산에 투자한 사람들을 아마도 지금은 돈방석 위에 앉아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인생을 살다 보니까 식물이 자랄 때 영양소가 균형이 잘 맞아야 식물이 쑥쑥 자라는데 그게 맞지 않으면은 식물이 잘 자라지를 못해요. 그것처럼 돈도 벌고 모으고 유지하고 잘 쓰는 능력이 없으면은 돈을 못 모으더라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에서는 돈이 인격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전 이 말에 제 자신이 엄청 부끄러웠어요. 이유는 돈이 사람의 욕망과 욕구를 반영하기 때문이라고 책에 쓰여 있었거든요. 또 돈은 많이 벌면은 무게가 많이 나가가지고 무거울수록 더 끌어들인다고 해요. 전 완전 반대로 했죠. 흥청망청 쓰고 하찮게 생각하고 그냥 뭐 언제든지 벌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오만했어요. 그러니 돈이 나랑 살기 싫어서 도망을 가는 거죠. 돈은 식물의 영양소가 필요한 것처럼 네 가지를 골고루 갖추는 것이 부자 되는 방법이라고 책에 쓰여 있더라고요. 돈을 보통 어떤 방법으로 벌까요? 월급 생활하는 근로소득이 있고 사업하는 사업소득이 있고 마지막에 투자를 해서 자본소득, 이렇게 세 개의 소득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소득에 속하시나요? 보통의 사람들은 근로소득에 속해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대다수고 이걸로 먹고 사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시간을 아마 갈아놓고 있을 겁니다. 근로소득을 최대한 높여야 되거든요. 가장 기본이 되는 현금 흐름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사업할 때에 시드머니로도 쓰고 자본소득을 만들면은 각자의 기반이 될 수 있거든요. 이거의 단점은 내가 노동할 수 있을 때까지만 내 수입입니다. 사업소득은 근로소득보다 리스크가 상당히 크죠. 사업은 내가 잘해서 큰 돈을 벌 수도 있고 운이 좋으면은 천문학적으로도 벌 수 있어요. 사업은 만들어가는 과정도 어렵고 만들어줘도 유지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계속 시간 투자 그리고 노력을 해야 하고 경쟁자가 나타나면은 위기가 닥치면은 우르르르 무너지기도 합니다. 자본소득은 돈을 벌기는 하죠. 돈이 나 대신 나를 위해 일해주는 시스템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식도 우량주를 말하고 부동산 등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부동산에 투자를 많이 해요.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같다고 봐야 돼요. 자산시장의 가격이 급격히 오르면서 느끼는 것은 자본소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 가지 소득 중에서 사실은 정답은 없어요. 노동소득을 통해서 종잣돈을 만들고 사업해서 자본소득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종잣돈은 씨앗이 되는 돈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해가지고 첫째, 돈 버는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무조건 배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나에게 정말 필요한 그런 재주나 기술이나 능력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다니면서 배우고 나한테 투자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취미생활은 돈 주고 배우면서 돈 버는 방법은 이상하게 배우지 않더라고요. 내가 무엇을 하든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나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야 돼요. 그래서 자신의 시간, 에너지를 가지고 집중 몰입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돈 모으는 능력인데 돈이 모이면은 안정감을 누릴 수 있고 자산으로 집어넣어야 된다고 김승호 회장님은 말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대차대조표를 보면은 수입과 지출이 있고 자산과 부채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자산과 부채에서 자산으로 집어넣어야 한다는 말이더라고요. 처음에 돈 벌 때는 꾸준히 돈을 일정 기간 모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돈이 들어오면 이상하게도 자꾸 쓰고 싶어집니다. 저의 멘토는 돈이 들어오면 통장을 항상 비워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 긴장하고 산다고 그런 얘기를 해요. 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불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돈보다 훨씬 힘이 강하다고 봐야 돼요. 규칙적인 수입의 힘은 정말 자신감이 올라가죠. 하지만 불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돈은 불안감을 아마 유발하기 때문에 더욱더 저축을 해가지고 자본소득으로 만들어야 돼요. 처음에는 저축하고 주식, 부동산에 투자해야 되거든요. 돈을 모을 때는 가계부는 필히 써야 하고 돈을 모을 때까지 카드는 쓰지 말고 절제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돈을 유지하는 능력은 돈이 자산으로 들어오면은 혼자서 돈이 돈 돼요. 그래서 돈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투자 능력을 키워야 하거든요. 부동산에 투자했던 건물 가격이 올라가고 주식 시세 올라가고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본인의 잠재 가치를 키워야 됩니다. 저의 멘토는 투자의 끝점은 부동산이라고 늘 얘기하거든요. 제일 먼저 투자는 나한테 투자하고 그 다음에 돈 벌기 위해서 세일즈를 배우라고 하고 마지막에 물건 좋은 부동산이라고 얘기해요. 네 번째는 돈 쓰는 능력을 말하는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 지출이 이 내역을 보면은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멘토는 늘 말하거든요. 저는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첫째는 건강에 투자하고 그래서 육체적 근력, 마음 근력을 키우는데 돈을 아끼지 않아요. 늦었지만 이제라도 삶의 비전과 목적을 재검토해 봅니다. 인스턴트의 즐거움이 아닌 가치 있는 삶을 사는데 돈을 쓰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의미 있는 삶을 사는데 자기개발, 지적 탐구 욕구를 채우기 위해 남의 눈치 안 보고 돈을 쓸 겁니다. 저희 멘토는 본인의 지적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한 해에 1억을 투자했어요. 나이가 먹었던 젊든 무조건 이런 영역에서는 돈을 투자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는 버는 능력을 키우고, 둘째는 모으는 능력을 키우고, 셋째는 유지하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넷째는 돈을 쓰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결론은 돈의 속성은 사전적 의미로는 돈의 특징이나 성질이라고 김승호 회장님이 말하는데, 열심히 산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고 많이 번다고 해서 또 부자 되는 것도 아니에요. 부자가 된다고 행복한 것도 또 아니라고 봐야 돼요. 부는 삶의 목적이 아니고 도구다라고 이렇게 쓰여 있거든요. 인생을 살면서 필히 금융 지식을 배워야 하고 실천해야 됩니다. 나중에 후회하는 그런 인생 살지 마세요.